안녕하세요. 광명뉴타운 대박나라 대박부동산의 김소장입니다. 오늘도 광명뉴타운 소식과 그리고 토지거래 허가와 관련된 절차 그리고 유의사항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. 제가 운영하고 있는 톡방이 있거든요. 광명뉴타운. 그 톡방에 계신 분들이 심심치 않게 토지거래 허가와 관련된 부분을 좀 여쭙고 있습니다. 제가 답변을 드리고 있는데 토지거래 허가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좀 변화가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. 그래서 일전에 그 유튜브 또는 블로그 또는 우리 톡방에서 얘기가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그 내용을 보시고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이제 매수하시는 분들도 궁금해 하시고 매도하시는 분들도 궁금해 하시니까요. 그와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. 자, 그에 앞서서 요즘 부동산 분위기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얘기 좀 하고요. 그리고 나서 <laughs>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즘에 여러분들 그 부동산 보게 되면 가는 놈만 더 가지 않나요? 가는 놈만. 예. 근데 그 가는 놈만 가는데 굉장히 멀리 가는 것 같아요. 멀리 도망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